십만 삼천팔백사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우양입니다. 우양, 은, 는 동사는 천구백구십이 년 설립되었으며 농축수산임산물 및 과실통조림 슬래시 유사조제식품 슬래시 즉석조리식품 제조, 수출입 등 식품 제조업을 전문으로 한 사업을 영위 뉴트레와 셰프스토리라는 자체 브랜드를 통해 일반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할 수 있는 제품 라인업 및 판매망 확장. 주요 매출처는 씨제이제일제당, 풀무원식품 등과 같은 제조유통사와 스타벅스, 이디야, 할리스 등과 같은 외식 프랜차이즈 업체이고 식품 사업에 필요한 다양한 제조 솔루션을 제공함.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구십이 년 설립된 국내 식품 제조 전문 기업으로 가정간편식, 에이치엠아어 및 음료 베이스, 퓨레 등의 생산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에이치엠아어 제품은 씨제이제일제당, 풀무원 등의 식품 제조 및 유통업체들의 음료 베이스, 퓨레 등은 스타벅스, 할리스커피 등 음료 프랜차이즈 업체들의 공급함. 대시 이천십구 년 유월 청양 제이 공장 완공으로 생산 능력을 확충하였으며 원료의 글로벌 소싱부터 완제품 생산까지 원스톱 시스템을 구축, 비이비 위주로 영업하고 있음. 재무 대시 핫도그 등 에이치엠아어 제품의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에 따른 프랜차이즈향 음료 베이스 등의 수요 증가와 판가 인상 등으로 전년 대비 매출 성장 대시 매출 성장에도 원가 구조 저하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지분법이익 감소, 이자 비용 증가 등으로 법인세 수익 증가에도 순이익 적자 전환 대시 고물가 영향에 따른 내식 증가와 일 인 가구 증가 등으로 에이치엠아어 제품 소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프랜차이즈향 음료 베이스 수요 증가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 기준 장마감 우양의 시가총액은 삼백구십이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우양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사백사십육 위입니다. 우양의 상장 주식수는 천사백이십오만 팔천 주입니다. 우양의 액면가는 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우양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사 점 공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십이 점 삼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백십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이천팔백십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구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백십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구팔 배, 이천팔백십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육십오 번지억 원, 이십일억 원, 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사십일 번지억 원, 십삼억 원, 마이너스 삼십억 원입니다. 우양의 재물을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백칠십육 번지 구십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오백사십구 점 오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 점 구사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사육 마이너스 영 점 공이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사십오 점 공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일 점 팔팔 더하기 영 점 이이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